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청 세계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가 9월 15일부터 10월 19일까지 경상남도 산청군 동의보감촌 일원에서 한참 열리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와 경상남도 그리고 산청군이 함께 준비했습니다. 전통예술공연은 10월 3일, 10월 7일, 10월 14일 13시에 시작됩니다. 개천절 특별 공연으로서 동의전에서 펼쳐집니다. 경남 산청군 금서면 왕산 필봉산 동의보감촌 동의전. 동의전은 한방기 체험장으로 백두대간의 기가 응집된 기수련 및 명상 등 심신치유 공간으로 동의전 삼석 신비로운 기바위에서 건강, 행운 등 복을 기원하고 기를 받으시면서 한국적이고 세계적인 문화 콘텐츠인 우리 전통예술 공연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기천문으로 들어오시면 동의전 특설 무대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고 보면 감동이 두 배, 미리 보는 개천절 특별 예술공연. 10월 3일 개천절 전통예술공연. 지구의 동쪽 찬란히 해뜨는 곳에 대한민국 하늘문이 열린 날을 예로부터 나라의 가장 큰 축제의 날로 이날은 다 함께 천제를 지낸 후 함께 어울려 먹고 마시며 시조를 읊고 노래하고 춤추며 놀았다고 합니다. 이런 제천의식은 본래 축제의 날, 흥겨운 날이기도 하기에 오늘 개천절을 맞아 특별히 산청 세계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를 더욱 빛나게 할 전통예술 공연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 노래하고 춤추는 흥겨운 시간이 되실 것입니다. 오늘을 더욱 빛내기 위해서 그 이름도 유명하신 시인이고 한학자이며 인문학 명사님이신 고두석 명인께서 구수한 입담으로 여러분들을 전통예술과 함께 인문학의 세계로 모시고 갈 것입니다. Welcome to World Traditional Medicine and Anti-Aging Expo in Sancheong, Korea 2023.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미래의학 속 세계 속의 전통의학 2023 산청 세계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지리산의 수려한 경관과 경호강의 역동성이 만든 기름진 옥토 산청은 대한민국의 자랑, 인류의 보배 동의보감촌을 품었기에 더욱 빛나는 땅 산청입니다. In Sancheong, a place where medicinal herbs in nature shine together with people. 자연 속의 약초가 사람과 함께 빛나는 곳 산청에서 우리 전통예술 공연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된 것을 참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지금 K-팝이 세계적인 열광을 받고 있습니다. 저렇게 멋있고 신명나고 신바람나는 노래와 춤이 도대체 세상 어디에서 시작되었을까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풍류를 즐기면서 시를 읊조리고 노래하고 춤추게 했던 우리 조상님들의 슬기와 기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전통 예술이 있었기에 오늘날 세계적으로 열광받는 K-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도 신명나게, 신바람나게, 신나게 하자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 민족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는 사람보다 신나게 하는 사람을 당할 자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신바람나게 신명나게 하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하면 뭐든지 최고가 되는 시대를 맞았습니다. K 한방의학, K 항노화 산업, K 전통예술, K-팝, K-푸드, K만 들어가면 인류가 되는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멋진 공연을 해주실 최고의 낭송가 이명순, 만능 엔터테이너 이윤재, 비손 무용단 대표 임관규, 백영현 명인, 인간문화재 정명숙, 명창 김재순, 비손 무용단 윤소리 합창단과 예술단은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정평이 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립국악원에서부터 미국, 일본 등 수많은 공연을 하면서 열풍을 일으킨 출연진들이 오셨습니다. The beauty and excitement of Korea will touch your heart. 한국의 멋과 신명이 우리들의 가슴을 울리게 될 우리 전통예술 공연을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명순 낭송가의 한방 엑스포 축시가 있겠습니다. She will recite a congratulatory poem for the World Traditional Medicine and Anti-Aging Expo. 여러분, 시가 사람의 마음을 만져준다고 합니다. 시는 그 사람의 경험과 고뇌와 질곡을 담은 함축된 언어이기에 시 내용 속에 이윤재 작가님의 동의보감촌 설립에서부터 개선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고뇌와 고초, 그리고 보람과 자랑스러움까지 포함된 경험이 시 안에 녹아 있습니다. 이윤재 명인은 동의보감촌의 남다른 애정과 열정으로 관계자들과 합심하여 대한민국의 자랑, 인류의 보배 동의보감촌이 되게 애쓰셨습니다. 각종 전통예술에 대해서 실사구시하면서 구현하시는 분이십니다. 기획하고 감독하며 공연하는 예술가, 이 시대 최고의 엔터테이너이십니다. 이명순 낭송가는 이 근처 산청군 시천면 사리의 남명 조식 유적지가 있습니다. 조선시대 학자로서 수많은 의병장을 배출, 나라를 지키게 하신 남명조식 선생 정신 이어받기 전국 시낭송대회에서 대상을 받았으며 특히 지난 9월 24일 남명조식 선생님의 가르침으로 김해 사충신이 된 의병 전국 시낭송대회에서도 또 대상을 받았습니다. 상금이 무려 200만 원입니다. 그 상금을 받아서 그날 함께 경쟁한 낭송가들에게 회식을 시켜주는 훈훈한 마음이 한가위와 같으며 그 외 수많은 대회에서 수상을 한 이 시대 최고의 낭송가 이명순 낭송가의 축시 The Scent of Medicinal Herbs That Stirred the World, 세계를 진동시킨 약초의 향기여 축시를 힘찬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정명숙 문화재 선생님과 권경애 안정우 이사의 교방무를 보시겠습니다. 교방무는 고려시대와 조선시대 교방에서 학습하고 공연했던 선통춤을 총괄하여 이루는 말로서 It is a traditional period dance with a high degree of artistry. 고도의 예술성을 갖춘 전통시대의 춤입니다. 교방이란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의 기생학교, 말기에는 기생학교가 있는 지역을 이르기도 하였습니다. 전국에 보면 교방이라는 지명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영현 명인의 삼도 설장구 연주가 있겠습니다. 한일 월드컵 홍보사절단, 영국 순회공연, 금강산 남북한 합동공연, 러시아, 일본, 중국 등 30여 차례 순회공연을 했습니다. 삼도는 영남, 호남, 후달이라 해서 충청, 경기 이렇게 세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농기계가 없던 시절엔 농사짓는 것이 무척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힘든 농사일을 할 때 신바람나게 신명나게 일하라고 농악대가 흥을 돋웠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설장구는 전국 농악에서 장구를 무대 예술로 재구성한 연주입니다. 장구 is said to be the flower of national music. 장구는 국악의 꽃이라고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설장구 소리를 들으면서 국악의 꽃이 활짝 피게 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큰 박수로 청해서 설장구의 연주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비손 무용단장 외 단원의 태평무를 보시겠습니다. 태평무는 왕실과 나라의 강령과 평안, 나라의 태평성대를 기원하기 위하여 왕과 왕비가 궁중풍에 웅장하고 화려한 자태를 갖추고 추는 전통춤입니다. It will be based on Korean dance, the most Korean and global cultural content.
가장 한국적이고 세계적인 문화 콘텐츠인 한국 무용을 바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세계는 전쟁, 홍수, 지진, 산불 등 험난한 역사의 능선에서 밤을 맞고 있습니다. 태평무를 보시면서 우리 모두 전 세계 전 인류의 평화와 태평성대를 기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윤소리 합창단장과 단원의 경기 민요가 있겠습니다. 민요의 종류에는 토속 민요와 통속 민요가 있습니다. 토속 민요는 일반 대중이, 통속 민요는 전문 소리꾼의 민요입니다. 지역별로는 경기민요, 동부민요, 남도민요, 서도민요, 제주도민요가 있습니다. 통속민요 사설은 옛 시구나 고사를 인용한 세련된 민요입니다. 경기 folk song are characterized by being clear, clean, cheerful and clear. 경기 민요는 맑고 깨끗하며 경쾌하고 분명한 것이 특징입니다. 큰 박수로 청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윤재 명인, 이명순 명인의 한량무를 보시겠습니다. K 전통예술로 전 인류의 열풍을 불러일으키실 것입니다. 한량무는 과거에 낙방한 한량이 기생을 유혹하는 시늉을 하며 춤을 추는 남성 춤입니다. 공작새가 멋지고 우아한 날개를 펴는 것은 누군가를 유혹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한량무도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관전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High quality creative Korean dance content created by the best dance company. 최고의 무용단이 만든 수준 높은 창작 한국 무용 콘텐츠가 펼쳐집니다. 멋진 한량무를 보시면서 우리 모두 마음을 열어서 그 유혹에 한껏 빠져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은 대한시조 함안지회장 김재순 명창 외 어창 및 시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The song was inscribed on the UNESCO Intangible Heritage of Humanity List in 2010. 2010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재에 등재된 가곡과 함께 우리 민족의 전통예술인 가사, 시조, 창을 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창 이윤재 명인, 대금 백영현 명인의 송서율창이 있겠습니다. Song is the singing of Chinese sentence in prose. 송서는 산문으로 된 한문을 노래조로 읊는 것을 말합니다. 송서란 말 그대로 서책을 읽는 듯이 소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송서를 들으면서 그동안 잊었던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정명순 문화재 선생님 외 이수생으로 입춤이 있겠습니다. An Introduction to Korean Dance with Static and Fine Lines, You're Building the Basics. 입춤은 격조와 품격으로 중후한 멋을 담은 전통 무용으로 정적이면서 선이 고운 춤으로 한국 무용의 입문의 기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The beauty and excitement of Korea will touch your heart. 큰 박수로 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신명나는 시간을 보내는 동안 어느덧 예정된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다음 공연은 10월 7일, 10월 14일 다양한 콘텐츠와 레퍼토리를 가지고 공연은 계속됩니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혹은 전 세계에서 오신 여러분들께서는 많이 홍보해 주시어 부디 우리 전통예술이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함께 힘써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